남극의 신사라 불리는 아델리펭귄. 펭귄 중에서 몸길이가 가장 짧고 뒤뚱거리는 모습이 귀여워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최근 아델리펭귄의 맹수같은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매섭게 무리 지어 뛰어가는 아델리펭귄, 도둑갈매기의 둥지에 접근해 위협하는데요. 겁에 질린 도둑갈매기가 도망가자 둥지 안에 들어가 알을 밟아 터뜨리기까지 합니다. 아델리펭귄의 무서운 공격, 무슨 일일까요? 사실 도둑갈매기와 아델리펭귄은 천적입니다. 도둑갈매기가 먹이를 얻기 위해 펭귄 새끼나 알을 노리기 때문인데요. 그동안 도둑갈매기가 펭귄 둥지를 공격하는 모습은 흔히 목격됐지만, 반대로 아델리펭귄이 도둑갈매기를 공격한 일이 확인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당하기만 하던 아델리펭귄이 복수의 칼날을 빼든 걸까요? 국내 연구진은 호기심이 많은 아델리펭귄 무리가 도둑갈매기의 경고음에 이끌려 접근했다가 우발적으로 공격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펭귄은 다른 조류의 알이나 새끼를 먹지 않기 때문에 사냥과 같은 특정 의도는 없다고 추정했습니다. 연구팀은 꾸준한 모니터링으로 남극 동물들의 행동과 생태를 풀어낼 계획인데요. 베일에 쌓인 남극 생태계의 비밀, 빨리 알고 싶네요.